네, 지원자는 다 좋은데 조금 꼼꼼한 측면이 부족해 보입니다. 혹시 본인이 무언가를 꼼꼼하게 처리해서 성과를 냈던 경험이 있습니까? 네, 질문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질문은 꼼꼼함보다는 다른 역량이 뛰어나 보이는 분들에게 주로 하는 질문입니다. 즉, 이 말은 예를 들어서 친화력이나 아니면은 업무 추진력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뛰어나 보이는데 과연 꼼꼼하게 업무를 처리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드는 사람에게 주로 던지는 질문이고요. 실제 제가 면접 컨설팅을 하면서 이런 의문이 들었던 분들은 대부분 실제 면접장 가서 이 질문을 듣고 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생각해도 내가 덜 꼼꼼하다 혹은 내가 영업력이 보다 좀 더 뛰어나 보인다, 내가 다른 추진력이 더 뛰어나 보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질문의 답변을 좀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네가 하는 우려와 달리 나는 꼼꼼하다라는 걸 보여주시면 되는 질문이고요. 우리 전에 연습했던 매뉴얼을 만들어 보았던 경험이 있는가에서 사용한 경험을 여기에서 언급해 주셔도 좋습니다. 결국 여러분이 나는 그냥 일을 대충대충 빨리 끝내는 사람이야가 아니라 하나의 업무를 하더라도 꼼꼼하게 하는 사람이야 라는 걸 이 답변을 통해서 풍겨주시는 게 좋고요. 조직에서 꼼꼼함을 발휘했던 경험이 가장 좋고, 혹시 여러분이 이렇게 꼼꼼하게 처리를 해서 조직에서 인턴으로서 신입으로서 맡을 수 없던 롤을, 역할을 맡았던 경험이나 혹은 평가를 받았던 경험, 성과를 이뤄냈던 경험, 혹은 별명 등을 받았던 경험 등을 덧붙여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은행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우리 공통 포인트에서 살펴봤던 소재도 좋지만 가장 좋은 거는 비슷한 업무 경험 내에서 있었던 게 가장 좋고요. 또 가장 좋은 건 많은 업무 그리고 많은 서류를 꼼꼼하게 처리했던 경험이 좋습니다. 은행은 대체적으로 많은 업무를 동시다발적으로 처리해야 하는 곳이고 또 고객도 많고 사무 업무도 많은 곳이기 때문에 많은 업무나 혹은 많은 고객 응대 및 서류 처리 업무를 해야 할 때 오류 없이 좀 처리했던 경험을 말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내가 이만큼 많은 걸 하더라도, 이만큼 많은 업무를 하더라도 전혀 오류 없이 처리할 정도로 나는 좀 멀티플레이어다. 입행에서도 창구에서도 고객 응대도 잘하고 서류 처리도 잘하고 실수 없이 해낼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거 말씀해 주시는 게 좋고요.
아니면은 숫자 및 계산 관련 업무를 내가 꼼꼼하게 처리한다. 수에 있어서는 나 이렇게 좀 밝은 사람이다 라는 걸 말씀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공기업은요, 매뉴얼을 제작했다거나 보고서의 오타를 비교했다든지 업무 내에서 좀 꼼꼼함을 발휘했던 경험이 좋습니다. 직무와 비슷한 경험에서 꼼꼼함을 발휘했던 경험, 예를 들어서 우리 앞에서 살펴봤던 안전을 중시해야 하는 현장 직무 같은 경우에서 기기를 검진한다거나 이렇게 검토하는 데에서 체크리스트를 마련했다던가 꼼꼼하게 진행했다던가 이런 경험을 언급해 주시는 것도 좋고요. 오류 및 오차 발견을 통해 조직 위기를 예방했던 경험이 전 직무에게 좋습니다. 전 직무 자체에서 내가 어떤 오류나 오차를 항상 잘 발견하기 때문에 조직의 위기를 예방했다라는 것도 좋고, 전반적으로 나는 항상 업무를 꼼꼼하게 처리하기 때문에 조직에서 마지막에 항상 검토하는 업무를 맡아왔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두괄식 볼게요. 내 경험 당시에 꼼꼼하게 업무를 처리한 경험이 있습니다. 혹은 내 경험 당시에 꼼꼼하게 업무를 처리해서 성과를 낸 경험이 있습니다. 내 경험 당시에 대체적으로, 내 경험 당시에 혹은 대체적으로 혹은 네, 이 경험에서 저는 대체적으로 꼼꼼하게 업무를 처리해서 어떻게 별명으로 불린 경험이 있습니다. 혹은 어떤 역할을 맡게 된 경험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경험 답변은요. 네, 1, 2번 두괄식의 경우 당시 조직이 어떠한 상황이었습니다. 라고 상황을 특정 지어 주시고요. 이에 어떻게 꼼꼼하게 업무를 처리하며 어떠한 성과를 거둘 수 있었고 조직 내에서도 어떠한 역할을 맡게 혹은 어떤 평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두괄식으로 하신다면 항상 업무를 처리할 때 저는 어떻게 꼼꼼하기 때문에 조직에서 어떠한 역할을 맡곤 혹은 어떠한 평가를 받곤 했습니다. 라고 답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원자는 다 좋은데 조금 꼼꼼한 측면이 부족해 보입니다. 혹시 본인이 무언가를 꼼꼼하게 처리해서 성과를 냈던 경험이 있습니까?